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마 선생님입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부터 이제 통합사회 5단원으로 만나뵙게 되었는데요. 우리 통합사회 2학기의 첫 단원인 5단원에 해당하는 내용은 시장경제와 금융이라는 단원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자본주의의 발달과 시장경제를 이번 시간에 배워보도록 할 거고요. 이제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 다다 다음 시간에 걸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 네 개의 소단원으로 같이 네 개의 강의로서 5단원을 같이 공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중학교 때 이제 사회와 도덕에서 배운 내용을 이제 통합사회 시장경제와 금융이라는 단원에서 배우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이제 이 단원은 경제와 관련된 내용인데 뭐 윤리와 사상, 세계지리도 있는데 주요 단원이 경제인 만큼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충분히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소단원 이번 시간에 나갈 자본주의의 발달과 시장경제라고 되어 있지. 학습 목표 읽어보자면은 자본주의의 역사적 전개 과정과 그 특징을 이해하고 시장 경제에서의 합리적 선택은 무엇인지 그 한계는 무엇일지를 같이 배워보도록 할 건데, 자, 우선은 이 지문을 같이 읽어보면서 이번 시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생산 과정을 여러 사람이 나누어 일을 완성하는 분업은, 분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업무, 일을 나눌 분, 분할할 분이라고 해서 일을 나누는 분업은 노동의 생산성을 촉진하고 증진시키고 개선한다, 발전시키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저녁을 먹을 수 있는 것은 정육점 주인과 양조업자, 빵집 주인이 자비 때문이 아니래요. 아, 자비 때문이 아니래. 그들 각자가 자신의 이익에 관심을 두기 때문이다. 아, 이들이 자비를 가져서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익을 얻기 위해 이런 걸 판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은요, 바로 선생님 옆에 써놨는데 국부론이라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유명한 경제적인 책이 있는데 애덤 스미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주장을 하는 사람이 애덤 스미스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분업의 중요성과 개인의 경제적 자율성 보상을 역설하였다, 문제점을 지적하였다, 모순을 사용해서 비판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본주의의 역사적 전개 과정과 그 특징. 자, 여기 부분은 여러분들이 필기하고 선생님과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필기 다 하셨죠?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은 경제 체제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되어 있어. 자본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경제 체제래. 아, 자본이라는 게 무엇이냐라는 걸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겠는데, 자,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은 사유재산제와 경제활동의 자유를 바탕으로 이윤을 추구하는 시장경제 체제의 모습으로 발전해왔다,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러면 어떻게 발전했는지 일단 보도록 하자고.
자본주의의 태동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자본주의의 탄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본주의의 탄생과 산업자본주의 이렇게 되어 있지. <clears throat> 선생님이 각각의 특징별로 이렇게 형광펜을 해놨는데 일단 보도록 합시다. 15세기 말에 신항로 개척이 생기고 나서 이거 선생님 엘렌쌤의 한마디 할 때 설명드렸었어요. 기억 안 나면 예전 강의 듣고 오고. 자, 유럽에서는 절대 왕정의 무슨 정책, 중상주의 정책에 힘입어 상품의 유통 과정에서 이윤을 추구하는 무슨 자본주의, 상업 자본주의가 발전하였다. 상업 자본주의 1번 필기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18세기 중반에는 <clears throat> 뭐가 시작됐어? 산업혁명이 시작됐어. 이것도 마찬가지 이해가 안 되면 예전 강의 보고 와라. 공장제 기계공업. <clears throat> 선생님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이해 부탁드리고요. 공장에서 기계를 활용해서 이제 물건을 찍어내는 공업이라고 하는데 이거 발전 통해 무슨 생산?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고 이에 따라서 산업 자본주의가 전개되었다. 당시 아까 나온 애덤 스미스라는 학자는 수요와 공급을 조절하는 시장의 가격 기능인 보이지 않는 손, 이게 중요하거든요. 보이지 않는 손의 역할을 강조하면서 국가의 간섭을 최대한 배제하려는 정부가 이렇게 간섭, 제도 이런 걸 마련하지 않는 자유방임주의 사상을 제시하였다. 정리할게요. 자, 일단은 상업자본주의는 정리할 필요가 없고 산업자본주의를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 자, 산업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은 일단 주요 학자가 누구라고요? 그렇지, 애덤 스미스. 애덤 스미스는 무슨 손? 보이지 않는 손. 이 보이지 않는 손이 뭔데? 시장의 가격 기능으로서 수요와 공급을 조절하는 이제 역할을 하는 보이지 않는 손. 그 다음에 무슨 주의 사상? 자유방임주의 사상을 제시하였다. 이건 뭔데? 국가의 간섭을 최대한 배제한다. 아, 그래서 산업자본주의는 정부가 개입하는 것을 원한다, 원하지 않는다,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정리하면 되겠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나온 것이 이제 독점 자본주의라는 건데, 독점 자본주의는 19세기 말에 자본주의가 고도로 발달하면서 거대한 소수기업이 시장에 대한 지배력을 행사하는 독점 자본주의라는 겁니다. 독점한다는 건 말 그대로 자기만 쓴다는 거야. 다른 데서 안 팔고 자기만 쓴다는 거야. 한편 자본주의의 발달에 따른 소득 분배의 불평등과 같은 문제를 비판하며 사회주의 사상이 19세기 초부터 확산되었다. 우리가 이제 경제 체제 이렇게 되어 있으면 하나는 자본주의가 있을 거고 자본을 중시하는 사회, 하나는 사회주의, 평등함을 이제 중요시하는 사회주의, 이렇게 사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자본주의를 비판하며 사회주의가 나타났다. 무슨 자본주의? 독점 자본주의. 자, 그 다음에 수정자본주의에다가 별표 하나 치도록 할게요. 이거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빈출 영역인데 1929년에 대공황이 발생하면서 은행과 기업이 도산하고 망해가고 파산하고 실업자가 늘어나자 수정자본주의가 등장하였다. 동그라미 4번 해주시고요. 자, 수정자본주의의 대표학자 케인즈라고 하는 학자가 있는데 시장 경제의 문제점을 보완하려면 정부가 시장에 개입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얘는 정부가 개입해야 된대. 근데 아까 산업자본주의에서는 애덤 스미스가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자유방임주의 사상을 제시하면서 정부가 비개입을 해야 된다고 했어. 아, 그러면 산업자본주의와 수정자본주의는 서로 상반된 내용이구나 라는 것까지 여러분들 체크하고 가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공공 구매력을 높이려는 정부 정책을 뒷받침하였는데 이제 신자유주의로 넘어오죠. 신자유주의는 별표 2개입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와요. 수정자본주의와 연결해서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요 연결이 중요한 역할을 하겠다. 1970년대에 들어 두 차례 석유 파동으로 경기 침체와 동시에 물가가 상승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하였다. 여기 선생님이 형광펜을 안 했는데 여기 스태그플레이션은 중요하니까 같이 형광펜을 할게. 당시 이를 해결하려는 정부의 정책 효과를 보지 못하자 신자유주의 동그라미 5번 필기해 주시고요. 힘을 얻었다. 하이에크 대표학자 나왔으니까 체크합시다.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것이 비효율성이나 부패를 낳아 효율적인 자원분배를 저해한다고 주장하였다. 신자유주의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그럼 산업자본주의와 신자유주의가 좀 유사성이 있다. 뭘로? 정부가 시장에 개입을 하지 않는다는 것으로 유사성이 있죠. 반면에 수정자본주의는 정부가 개입한다. 그래서 신자유주의와 수정자본주의가 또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 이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어야겠고, 석유파동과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용어는 중요하니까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본주의의 두 전개 과정을 두 경제사상가의 가상 대담으로 살펴볼까? 이렇게 되어 있지. 케인스 씨 그리고 하이에크 씨. 자, 케인스는 누굽니까? 수정자본주의. 하이에크는 신자유주의.
그래서 주요 내용은 무엇일지 보자면은, 자, 케인스는 수정 자본주의로 적극적인 개입이다. 하이에크는 신자유주의로 시장의 자유를 정부로부터 지켜야만 한다. 그래서 시대적 배경 대공황과 석유파동, 그 다음에 플러스 스태그플레이션까지. 물가가 상승해서 가격이 오르는 현상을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해. 그래서 네, 여기 부분은 여러분이 읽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케인스는 등장 배경이 이제 1929년에 대공황, 그 다음에 하이에크는 1970년대 석유파동과 플러스 스태그플레이션까지 적어줘. 자, 그 다음에 케인스는 주요 주장이 정부가 개입을 해야 되고 하이에크는 정부가 비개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시장 경제에서의 합리적 선택, 여기 부분은 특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또 깔끔하게 정리해 왔는데 여기 부분 필기하고 나서 수업 진행할게. 자, 자본주의는 경제 문제를 시장을 통해 해결한다는 점에서 알 수 있듯이 시장 경제를 기반으로 한다. 시장 경제는 자, 동그라미 1번 개인의 자유로운 이익 추구, 사적인 이익 추구라고도 해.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쟁. 여러 판매업체가 경쟁하잖아. 애플, 삼성, 그 다음에 뭐 LG, 그 다음에 하오미, 요런 것들이 이제 경쟁을 하겠죠. 되니? 그래서 경쟁 기본 문제를 해결하는 경제 체제를 자본주의라고 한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합리적 선택을 하려면 소비자 개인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문제를 정확히 인식한 후 선택의 대안들을 분석하고 각 대안의 편익과 비용을 파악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지. 편익과 비용이라고 하는 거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별표하도록 할게요. 자, 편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선택을 통해 얻어지는 만족이나 이득. 그러니까 뭐 편익은 흔히 만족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지. 그래서 선택에 따른 비용과 편익을 비교하여 비용보다 뭐가 더 큰 쪽, 편익이 더 큰 쪽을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 아, 비용보다 편익. 그래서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비용보다 우리가 그 지불을 통해서 얻는 <clears throat> 만족감이 더 커야지 합리적인 선택이다라고 하는 거지. 당연한 거야. 왼쪽으로 넘어올게. 여러 가지 선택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 가지 선택에 따른 비용이 같을 경우에는 편익이 가장 큰 것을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이고, 자, 볼게요. 비용이 예를 들어 3,000원, 3,000원이야. A 물건이 있고 B 물건이 있어. 자, 내가 A에서 뭘 샀냐면은 예를 들어 뭘로 할까요? 볼펜 있고, 여기 볼펜이 삼색 볼펜이야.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여기 3,000원 지울게요. 자, 그리고 B 물건도 볼펜이 있는데 얘도 3색깔이야. 근데 여기는 볼펜 그 위쪽에 여기 왜 볼펜 이렇게 보면은 얘들아, 볼펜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지울 수 있는 그 지우개 같은 게 있는 그 상품이 있거든. 그래서 여기다가 볼펜 지우개까지 달려있는 B 물건이 있대. 그럼 얘들아, 비용은 지금 A 물건과 B 물건 둘 다 있고 볼펜도 3색이라는 공통점이 있어. 여기까지는 다 똑같은데 B 물건은 지금 지우개까지 있지? 아, 그러면 우리가 비용은 똑같은데 B 물건을 산다면 지우개까지 있어. 그럼 볼펜을 지울 수도 있다는 우리의 편익이 만족감이 보장이 된다는 거지. 그럼 우리는 비용이 같으면은 당연히 지우개까지 편익이 큰 B 물건을 선택하겠다, 이 개념인 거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선택에 따른 편익이 같다면 만약에 A 물건과 <clears throat> B 물건이 있는데 이번에 둘 다 연필과 지우개 세트야. 근데 A는 굉장히 비싸. 6,000원 하는 연필과 지우개 세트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싸. 4,500원이야. 자, 그러면 A 물건과 B 물건 둘 다 원자재료가, 그러니까 주요 구성 그게 물질이 같다는 걸 기준으로 할게. 둘 다 똑같은 상품인데, 그러면 A 물건이라고 하지 말고 A 회사라고 할게요. A 회사. 여기는 B 회사라고 할게요. 똑같은 물건을 A 회사에서도 팔고 B 회사에서도 파는데 A 회사에서는 6,000원의 가격을 매겨서 팔고 B 회사에서는 4,500원을 매겨서 판대. 우리는 둘 다 연필과 지우개 세트를 살 수가 있는데 내가 돈이 예를 들어 5,000원밖에 없어. 그럼 나는 당연히 4,500원을 사겠지. 어차피 내가 얻는 만족감은 연필, 지우개, 연필, 지우개 다 똑같은 거란 말이야. 둘 다 똑같은 거야. 그럼 난 당연히 값이 싼 4,500원을 선택하겠다 이건 거지. 1,500원만큼을 절약할 수 있는 거잖아. 그 얘기가 바로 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선생님이 예시를 들어주니까 너무 쉽지? 너희들도 공부할 때 이런 예시를 들면은 전혀 어렵지가 않을 거야. 자, 그 다음에 선택에 따르는 비용을 고려할 때는 무슨 비용을 포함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어. 기회비용을 포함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지. 기회비용이라는 걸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도 공부를 했었는데 이 기회비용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선택함으로써 포기한 것들 가운데 가장 가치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1순위, 2순위, 3순위, 4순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1순위를 선택을 했어. 그럼 2순위부터는 어떻게 한 거야? 포기한 거야. 근데 이 포기한 것들 중에서 얘가 예를 들어 5,000원, 얘가 예를 들어 4,800원, 그 다음에 뭐 4순위, 5순위 이게 뭐 2,000원, 1,000원, 뭐 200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얘가 당연히 가치가 큰 거겠지. 그러므로 이 2순위가 바로 기회비용이 되는 겁니다. 2순위가 바로 기회비용이 된다. 이런 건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합리적인 선택을 위해서는 선택에 따른 편익이 당연히 기회비용보다 커야지. 내가 1순위를 선택했어. 내가 2순위를 포기를 했어. 2순위가 근데 가장 가치 있는 기회비용이래. 포기한 것들 중 가운데. 자, 여기는요 선택한 거고요. 여기부터는 포기한 거예요. 당연히 1순위가 더 커야지. 내가 선택을 한 게 더 커야지 내가 얻는 만족감이 더 크므로 합리적인 선택이 되는 것이죠. 됐죠? 이거는 뭐 굳이 예시를 들을 필요까지는 없고, 그 다음에 기회비용에 대한 설명 보도록 할게요. 기회비용은 선택한 비용을 위해 지출해야 하는 비용인 명시적 비용과 선택을 위해 포기한 대안이 갖는 가치인 암묵적인 비용을 합한 값이 바로 기회비용이다라는 건데요. 이따가 다음 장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사람들은 종종 매몰 비용이라는 게 있는데요. 비합리적인 선택을 한다. 매몰 비용이란 이미 지급하고 난 뒤 회수할 수 없는 이미 사용한 일회성 비용이다라는 건데, 기회비용은 반드시 고려해야 하지만 이미 써버려 회수할 수 없는 매몰 비용 같은 경우에는 고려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 매몰 비용은 신경 쓰지 말자 이겁니다. 자, 여기 이해 필요 이렇게 적어놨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자. 얼마 전 새로 문을 연 땡땡 의류 상점에서 선착순 고객 1000명에게 3만원짜리 상품권을 무료로 나눠준다고 광고했대. 혼자 분식집을 운영하는 이 씨는 상품권을 받으려고 가게 문을 닫고 걸어서 15분 거리에 있는 의류 상점에 갔대. 30분 동안 줄을 서서 기다린 끝에 상품권을 받아온 이 씨는 과연 공짜로 3만원짜리 상품권을 얻었다고 할 수 있을까 보도록 할게요. 아직 돈을 쓰지는 않았어. 하지만 의류상점에서 기다린 시간 30분, 왕복 시간 30분이라는 약간 돈은 물질적인 비용이고, 그 다음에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상적 비용이다라고 조금 약간 경제 용어로 표현하거든. 한 시간이 소요이 되었는데 이 시간 만약 그 한 시간 동안 장사를 해서 1만 원의 이익을 남겼다면 3만 원짜리 상품권을 받는 건데 1시간 동안 1만 원 이익을 남겼다면 3 빼기 1 해서 2만 원짜리 수익을 얻은 거겠지. 원래 내가 3만 원을 얻는데 내가 1만 원의 이익을 남길 수 있었대. 그럼 내가 1만 원의 이익을 포기하고 3만 원짜리 찾으러 갔으니까 난 최종적으로 2만 원짜리 상품권을 얻었다 이거지. 자, 선생님이 2학기 때 조금 약간 공백기를 통해서 업그레이드 된 거는 바로 이 충분한 설명과 확실하게 이해되는 강의 실력을 선생님이 공부를 하고 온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래서 충분히 1등급을 받을 수 있어. 자, 만약 5만 원의 이익을 남겼다면 이 씨는 오히려 2만 원을 손해본 셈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따라서 공짜라고 해서 무조건 좋아야 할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얻으려고 내가 지급해야 하는 기회비용이 무엇인지 따져보고 기회비용보다 뭐가 커야지, 편익이 더 커야지 합리적인 선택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얘들아, 여기는 암기해야 될 게 전혀 아니야. 암기하면 오히려 얘들아 여러분이 헷갈린다고. 이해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회비용을 고려한 합리적 선택, 고려하지 말아야 하는 매몰비용. 그래서 여기는 매몰비용. 여기 왜 선생님이 안 적었나요? 여기는 매몰비용. 이니까 고려하지 맙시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합리적 선택과 시장의 한계 이렇게 나와있지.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건데, 그래서 첫 번째 불완전 경쟁, 두 번째 공공재의 부족, 세 번째 외부 효과 이렇게 나와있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필기를 하고 들어주면 돼. 시장 경제 체제에서는 수요자와 공급자가 자유롭게 경쟁하면서 수요 곡선 그래프가 만들어지게 되고 시장 가격이 결정되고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이 돼. 하지만 하나 또는 소수의 기업이 시장을 지배하는 독점 시장과 과점 시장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공급자가 이윤을 높이려고 하고 이에 따라 자원 배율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한다. 공공재 부족입니다. 공공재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특성을 가지게 되는데 대가를 지급하지 않은 사람도 공공재로 소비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이 소비할 수 있는 몫이 줄어들지 않아서 무임승차 버스 타는 문제가 발생을 한다. 이렇게 선생님이 적어놨지. 그래서 이 사가 부품 공급을 전면 중단하고 가격을 올려 팔게 되면서 지금 병의원은 환자를 치료하려면 장비가 있어야 되는데 장비가 고장나도 제때 부품을 하지 못해서 환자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진료의 차질을 빚고 있고, 부품이 호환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신제품을 구매해야 하는 괜한 돈을 소비해야 되는 악순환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지.
공공재의 특성은 비경합성과 비배제성이 있는데 국방 서비스를 예시로 들 수 있다. 비경합성이라고 하는 것은 외국인들의 국방 서비스를 소비한다고 해서 우리나라의 서비스 양이 감소하지는 않아. 외국인이 사용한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손해를 보는 게 아니라고. 비경합성. 그다음에 누군가가 이 정책에 반대하며 대가를 지급하지 않겠다고 한다면 소비를 못하도록 할 수 있을까? 불가능하지. 나 저 가로등이 싫어. 나 저 가로등 안 쓸 거야 라고 해서 가로등을 없앨 수가 없잖아. 더 많은 사람들이 가로등을 필요로 하니까 비배제성이라는 것이죠. 공공재의 특성은 기억하도록 합시다. 비경합성과 비배제성. 이 시간에 기억하자. 비경합성과 비배제성. 공공재의 특성이다. 자, 그래서 외부 효과 이렇게 되어 있지. 어떤 경제 주체의 행동이 제3자에게 의도하지 않은 혜택이나 손해를 가져다 주면서도 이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외부 효과가 발생하였다고 볼 수 있다. 다른 사람에게 혜택을 주는 것을 외부 경제라고 하고 손해를 끼치는 걸 외부 불경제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지. 자, 귀여운 이모지로도 선생님이 표현을 해봤어. 자, 외부 경제는 다른 사람에게 혜택을 주지만 그에 대한 대가를 받지 않는 경우이고, 이 때문에 외부 경제가 발생하는 재화나 서비스는 사회적으로 적정한 수준보다 적게 생산 또는 소비가 됩니다. 외부 경제는 다른 사람에게 혜택을 주지만 그에 대한 대가를 받지 않음으로써 당연히 적게 생산하고 소비가 되겠지. 반대로 외부 불경제라고 하는 것은 손해를 주는 영향인데 그에 대한 보상을 받지 않는 거야. 굉장히 나쁜 거죠. 그래서 사회 적정 수준보다 많이 생산 또는 소비가 된다. 따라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지 않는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시장에서 자원 배분이 효율적이지 못한 상태를 시장 실패라고 한다. 자, 그래서 시장 실패 이렇게 선생님이 필기해봤습니다. 여기는 얘들아 여러분들 꼭 필기하시고 노트 필기해라. 정리해라. 됐나요? 자, 외부 효과의 발생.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많은 과일을 수확할 수 있다는 혜택, 더 많은 꿀을 얻게 된다는 혜택, 하지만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다. 외부 경제의 대표적인 사례이다. 자, 오염물질을 배출하여 손해를 끼친다. 그에 대한 보상을 하지 않는다. 많이 배출된다. 외부 불경제. 자, 외부 경제는 혜택을 주지만 대가를 지급하지 않는 것으로 적정 수준보다 적게 생산. 외부 불경제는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지만 적정 수준보다 많게 배출되면서 대가를 바라지 않는 거. 요거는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 무한 반복을 시키는 거야. 이해할 수밖에 없을 거야.
그래서 비합리적인 선택은 편승효과, 속물효과, 베블런 효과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우선 편승효과라고 하는 것은 편에 들어서 한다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나도 따라서 구매하려는 것으로 유행에 따라 상품을 구매하는 소비 현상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는다. 다른 사람들이 이런 신발을 다 신고 있어. 그러니까 나도 요즘 유행하는 신발을 신어줘야지. 편승효과. 속물효과는 편승효과와 좀 반대되는 개념인데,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물건을 구매하지 않고 특별한 물건을 구매하면서 약간 돋보이려는 그런 효과를 속물 효과라고 할 수 있는데, 남들이 이런 신발을 신으니까 나는 남들이랑 똑같은 신발을 신지 않아. 자기만의 약간 조금 약간 그런 걸 우월성 그런 것들을 약간 과시하려는 효과죠. 자, 세 번째로 베블런 효과 이렇게 나와 있지. 부자는 자신이 강자임을 내세우고 다른 사람의 존경과 복종을 유도하려고 과시 소비를 통해서 자신이 가진 재산의 정도를 드러낸다고 주장하였다. 그래서 과시하고자 소비하는 것이므로 가격이 오르면은, 보통은 가격이 오르면 사람들이 많이 안 사겠지. 너무 부담되는 거야. 수요량이 감소하는데 이 베블런 효과에서는 오히려 강자들이, 부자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끼리 경쟁해서 수요량이 증가한다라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게 약간 비싸 보이나 봐. 명품 시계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난 이렇게 비싼 시계를 찰 만큼 돈이 많아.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의 꼼꼼한 복습과 이해 요구를 하니까 여러분들 잘 정리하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문제풀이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시장 경제의 발전과 경제 주체의 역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